네, 반갑습니다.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투자 시장에서요, 앞으로 경제가 좋아진다고 생각을 하면 투자를 할 거예요. 그렇지 않고 앞으로 바로 근시적으로 쳐다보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좋아진다고 생각을 하면은 가격이 조정을 받을 때 산다고 하면은 오히려 투자 관점에서는 좋을 수가 있는데요. 최근 부동산 시장들을 보면 설왕설래들이 많죠. 최근 부동산 가격이 꺾이기 시작하자 폭락이 시작된 그러한 그 뉴스들도 뒤따르고 있는데요. 단지 좀 말씀드려 볼 수 있는 게 장기적으로 몇 년간 꾸준히 올라갔던 게 지금 최근에 꺾이고 있으면서 가격이 떨어지는 양상은 당연한 그 자연적인 가격 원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많이 올랐으면 조정을 받아야 된다고 할 수 있지만 전국적으로 가격이 전체적으로 가격이 올라갔던 2019년, 20년, 21년도 대비해서 근 5년에서 6년 정도 꾸준히 올라갔다고 하면은 최근 3년 동안은 지속적으로 좀 크게 올라갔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몇 년에 걸쳐서 가격이 상승한 가격 같은 경우가 최근 가격이 조정된다고 해서 폭락의 시작이라고도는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만큼 대출 규제와 공급 부족에 따라 수요와 공급에 따라 수요 대비해서 공급이 워낙 모자르다 보니까 심리적인 영향이 더해져서 그만큼 폭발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상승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수년에 걸쳐서 올라가야 될 가격 같은 경우가 수요와 공급과 또한 정책에 따라 폭발적으로 1, 2년 사이에 가격이 올라갔다고 하면은 그 가격 같은 경우는 다시 눌리는 과정은 자연스러운 그러한 조정 상황이라는 그런 생각들을 가져야 됩니다. 그렇지만 추후 부동산 같은 경우는 1, 2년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요. 요새 같은 경우는 집 같은 경우가 거주의 개념도 있지만 투자의 개념도 복합적으로 따를 수밖에 없는 게 부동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거주와 투자 관점에서도 앞으로 근시적으로 1, 2년을 쳐다보는 게 아니라 5년, 10년을 보고 생각을 했을 때 경기가 지금보다 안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면 지금 있는 집들도 다 팔고 오히려 전세 월세 시장에 있는 게 투자 목적에서는 더 유리한 그 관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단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5년, 10년을 생각하면요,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지금 잠시 경기가 어렵지만 나중에 추후 좋아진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 대비해서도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먼저 무너진 상태에서 반등을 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떨어지면 받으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그러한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앞으로 우리나라 경기가 안 좋아진다고 생각하면 지금이라도 받을 생각하지 말고 도망가야 되는 시장이 주식시장입니다. 그렇지만 단기적으로 여러 가지 세계 경제에 맞물려서 경제 위기에 따라 충격이 있을 때는 받는 이유가 앞으로는 좋아졌을 때 다시 원상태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을 보고 주식도 투자하는 것처럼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도 가격 중에서도요, 최근 2, 3년만 보면 여러 가지 외부 환경에 따라 공급 부족과 또한 수요 억제책과 여러 가지가 맞물려서 시장 경제 대비해서도 급격하게 튄 가격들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는 다시 조정 양상을 거치는 그러한 자연적인 그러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최근 아파트 가격 동향들을 보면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전체적으로 최근 부동산 가격은 꺾였다고는 하지만 통계 지표에서 보면 한국부동산원에 대해서 좀 통계 지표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보면 누계액 기준으로 해서요. 8월 셋째 주 기준으로 해서 누계액 기준으로 해서 가격이 꺾였다는 뉴스들을 많이 나오지만 2021년도 대비해서는 가격이 하락한 그러한 비율들 같은 경우는 여전히 높지는 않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2021년 8월 셋째 주 기준으로 해서 누계액 상승률을 보면 8.73%였지만 2022년도 같은 동월 대비 마이너스 0.51%밖에 하락하지 않았습니다. 수도권은 작년 동월 대비해서 10.67% 상승했으면 2020년도 같은 동월 대비 마이너스 9.3%, 하락폭이 굉장히 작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가격이 하락을 하면서 작년에 폭등했던 그러한 마지막 끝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한 폭등 가격 같은 경우는 다시 원상태를 찾아가는 그러한 그 시기를 자연스럽게 거칠 수밖에 없습니다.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5년 동안 상승해야 될 부동산 가격 같은 경우가 2년 만에 급격하게 크게 올라갔다고 하면은 그 가격들이 빠진다고 해도 자연적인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5년 정도 꾸준히 올라가야 될 가격이 급격하게 오버슈팅이 했다 그러면 다시 제자리 찾아가는 그러한 양상들을 거칠 수밖에 없습니다. 가격이 조정이 되면서 거품이 빠진다고 하면은 수요자들도 아직은 당연히 당연히 지금 시장들을 보면 상승한 폭 대비해서 하락폭이 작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수요자들의 그 수요가 회복되지 않고 있는데요. 그러한 가격들이 점점 거품이 빠지면서 좀 더 가격이 하락을 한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수요자들의 관심도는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투자 시장은 부동산도 거주 목적이지만 투자도 결합된 그러한 그 부동산 시장으로 변모가 되고 있는데요. 추후 앞으로 우리나라의 경제가 좋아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부동산 가격이 떨어졌을 때는 거주 목적과 투자 목적을 생각해서라도 1가구 1주택 같은 경우는 마련하는 게 거주를 위해서도 좋다는 말씀과 함께 그 시기 같은 경우는 부동산 시장을 보면 이제 꺾인 시장 내에서 어떻게 보면 자연적인, 제 생각 자체에서는 자연적인 그동안 급등 양상을 보였던 부동산 가격 같은 경우가 제자리 찾아가는 그러한 양상 자체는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부동산 시장 상황이라는 말씀 좀 드려볼 수 있습니다. 투자는 기다림의 연속이라고 하는데요. 부동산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투자자 입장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환호할 때는 결코 그 투자 시장에 참여하면 끝물이라는 생각들을 가지셔야 됩니다. 경험상 말씀드려보면 본인들이 원하는 그러한 시기 같은 경우는 평생에 한 번, 두 번, 아니 어쩌면 한 번도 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기다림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네요. 그렇지만 최근 들어서 몇 년 동안 부동산 상승기를 지켜보면서 사야 되는데 사야 되는데 그러한 망설임과 후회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추후 부동산 가격이 가격 조정이든 오름폭 대비해서 가격 조정이든 시간 조정을 충분히 겪었다고 하면은 그때의 마음가짐을 잊지 마시고 1가구 1주택 같은 경우는 망설이지 마시고 구입해야 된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좀 드려볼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